먼 옛날 사랑에 빠진 두 별이 있었어요. 그들의 이름은 견우와 직녀. 옷짓기를 좋아하던 직녀와 성실하게 소를 돌보던 견우는 서로 사랑에 빠졌어요. 이들은 사랑에 너무 빠져 자신의 일에 소홀했죠. 결국 화가 난 옥황상제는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갈라놓았어요. 하지만 이를 안타깝게 여기던 까치와 까마귀가 일 년에 단 한 번 은하수의 다리를 만들어 두 사람이 만날 수 있게 도와주었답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거문고 자리의 직녀별인 베가와 독수리 자리의 견우별인 알타이르를 가리킨 것으로 두 별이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떨어져 있다가 칠월 칠석 무렵 매우 가까워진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해요. 하지만 두 별의 실제 거리는 수십 광년으로 만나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서로 매우 떨어져 있어요. 두 별은 여름철 밤하늘에서 데네브와 함께 여름철 대삼각형을 이루고 있어요. 직녀별과 견우별은 지금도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바라보는 중이죠. 밤하늘에는 무수히 많은 별들이 있고 이러한 별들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여러분도 오늘 밤에는 하늘에서 나만의 이야기를 가진 별을 찾아보세요.